우리의 머리를 말려주는 드라이기. 뭐 드라이기는 드라이기고 이 문제 한번 풀어보자. 어떤 수에 2와 7분의 1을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해서 뺐지. 뺀 게 사실이니까 사실을 중심으로 먼저 식을 세워야 돼. 그 다음에 바르게 계산하면 되거든. 첫 번째, 네모 뺐으니까 네모 빼기 2와 7분의 6은 9와 7분의 3이다. 그래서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2와 7분의 1을 등호를 타고 넘어가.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거든. 이렇게. 그래서 네모는 9와 7분의 3 더하기 2와 7분의 6. 9와 11을 더하면 11인데 이게 중간까지 약간 생략되어 있지. 봐봐. 7과 7분의 9잖아. 근데 9 안에는 7이 한번 들어가고 나머지가 2가 남으니까 그래서 11에다가 1이 더 추가돼서 12와 7분의 2가 되거든. 계산이 이렇게 생략돼 있어. 그 다음에 이제 바르게 계산해보자. 네모가 12와 7분의 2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바로 계산하면 네모 더하기 2와 7분의 에이 이거 필요 없이 12와 7분의 2 더하기, 그지? 네모를 알았으니까 더하기 2와 7분의 6이잖아. 그러면 12하고 2를 더하면 14가 됐는데 분자끼리 계산하니까 7과 7분의 8인데 가분수지. 대분수로 바꾸기 위해서 1 내려오고 분자 1 나오면 되겠지. 그래서 14는 15로 바뀌고 7분의 1이 된다. 답은 15와 7분의 1. 알겠지?